조금 봐야겠는데. 아, 되고 있나? 아이고. 어, 예, 안녕하세요. 어, 보자, 보자. 일단 좀 테스트 좀 할게요. 제 컴퓨터로 이제 제 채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나 안 되나? 스트리트 게이머 인자, 어, 전에 딱 한 번 하고 또 처음에 이제 두 번? 음, 스트리트게이머, 그, 그 누구의 말에 의하면 그 약간 돈이 좀 나간다는데, 어, 예, 그거 믿고 일단 아주 조금 한 판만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돈 나가는 거 지금 방지하기 위해서요. 예. 지금 보고 있나? 시작합니다. 아, 예, 이제 신규 캐릭터 등장. 레이시 퀸, 미샤. 어, 예, 오늘은 이제 발음이 정확하죠. 예, 사투리 안 쓰고요. 에잉? 어. 미샤, 그리고, 어, 음, 골드 받고, 아싸. 아이, 뭐시, 뭐시, 몰라, 몰라. 수령? 깨모띠? 수령? 호, 깨모띠? 수령? 호, 깨모띠? 보자. 어씨, 이 할배 뭐야? 캐릭터 선택. 미샤. 어떻게 사는 거야? 으, 캐릭터 구매해보자. 아, 보석이야, 이씨. 보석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뭐, 자식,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뭐, 맞겠지, 뭐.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죽음의 레이스. 아, 못하네. 어? 맞아, 이게 죽음의 레이스가 그 차 타고 뛰대요. 차 박살나는 거야, 그냥. 총사랑하고 그 운전하는 놈 그대로 뭐 초 차밖에 못 나가. 잠시만요. 저 지금 연결 잘 되나? 스트리트 게이머 지금 이 일차라 가지고 조금만 할 거예요. 지금 요금 많이 나가면 안 돼서. 어떤 애 이거 하다 십만 나갔대요. 제 그거 지금 이래가지고 십만 원 나가기 전에 빨랑빨랑 끝내야지. 컴퓨터로 하는 거지. 폰이 없어가지고 잘. 뭐야?
아, 큰일났다. 나 컴퓨터 진짜 못하는데. 아, U 하나 찾는데. 아, 그래, 찾았다. 아이고, 내 손 큰일이다. 이런 것도 못하고, 진짜. 내가 생각해도 그냥 그냥 사람이 아니야. 이놈의 컴퓨터, 똥 컴퓨터 왜 이렇게 느려? 내가 생각해도, 씨, 후원받은 컴퓨터 당연히 느리지. 이시연. 보자, 옥수수 그림이죠, 지금. 보자. 어? 일단 모니터링 중이고요, 컴퓨터로. 이제 갑니다. 그러면 죽음을 낼 수 없어 못하겠어요. 그러면 시작? 아니, 잠시만. 그러기 전에 보자. 보급? 갑옷? 뭐? 어... 갑옷 낫겠지? 가자. 아, 채팅 아무도 안 하네. 다시 모니터링, 컴퓨터로 모니터링 해야 돼. 그러니까 제 그런 걸 봐야 돼요. 스스로 점검하고 검토해야 돼. 아, 왜 이렇게 버퍼 걸리냐. 렉 걸리고. 자, 슈퍼점프, 슈퍼점프. 아, 약간 오차가 있네. 자, 타이어 슈퍼점프. 아니, 씨. 뭐. 아, 슈퍼점프 하려고 했는데, 진짜. 가자, 딱 한 번만 할 거야. 방탄본 레벨 일, 오. 파손된 거 안 해놓고 보자. 아니, 이거 말고.
아, 뛰어내리자. 클릭할 스카이다이빙 이게 뭐야? 와, 이런 것도 있네. 보자, 맵을 보자. 경락고. 아, 비마사키대로 했어야 됐는데. 아, 솔직히. 아, 이거, 이거 개똥맵이 아니야. 어, 볼트 육님, 안녕하세요. 볼트 육. 제, 죄송해요. 제, 약간, 발음 안 좋은 거 좀 이해해주세요. 볼트 육님. 어, StreetGamer 작, 제대로 작동하고 있네. 보자. 총구 없고, 의료상자 없고. 어디 뭐, 이거 약간, 어떻게 해야 일 등 할지 좀 알려주세요. 푸파도 거의 프리인 수준이라. 아! 누가 쏘는 거야? 아! 누가 쏘는 거야? 아! 씨, 총은 안 나오고 더럽게 이런 것만 나오네. 요거 아닙니다. 어? 앙? 앙 개꿀 스카? 가자. 다 죽었어. 마세티 배낭 이 레벨. 쓰레기 배낭 일 레벨 치워 그냥. 어딨어 어딨어. 차 얻어야 된다. 똥차라도 나와야지. 똥차도 안 나오네. 똥? 어, 얘 죽어 죽어. 아, 죽어 죽어. 야, 역시 스카야. 몇 방 만에 골아 떨어지네 얘, 이놈. 보자. 먹고 먹고. 어, 헬멧 이뚝 있네. 삼뚝이면 더 좋겠지만. 에, 몰라. 먹어 먹어. 엠피파이브 스 개똥 쓰레기. 권총도 개똥 쓰레기. 가자. 맵을 보자. 아이씨, 방향 바꿔야 되잖아.
개똥 쓰레기, 권총도 개똥 쓰레기. 가자. 맵을 보자.
아, 그래, 이 방향 맞네. 비마사키대로 그쪽 가자. 어디 뭐 똥차라도 안 나와. 더럽게. 어, 서서
아, 그래,
구상 빠자. 구상 빨아.
어디 뭐 똥차라도 안 나와.
그래 그래. 에이치피 쭉쭉 오른 쭉쭉. 오, 똥차 발견.
구상 빠자.
오케이, 볼트유니언 감사. 그런 말 해주셔서. 꿀팁 감사. 가자! 오늘 꼭 쿠파 일 등 하고 간다. 아! 교통사고 벌금이 얼마야? 아, 예, 소다 좋아하는 님 죄송한데 지금 스트리트게이머 돈 나가는 거 아는데 딱 한 번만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아, 아이씨. 진짜 슬슬 끝낼까? 소다님이 조금, 어, 화나시네, 이거. 그러면 이제 슬슬, 이제 그만할게요. 제 스트리트게이머 많이 나가가지고, 이거. 이제 끝냅니다. 죄송해요. 잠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아, 이거 다른 그런 실시간 앱 그런 거 있네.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이거 아닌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진짜, 씨. 아니야, 따. 저기 죄송한데 이거 스트리트게이머 좀 멈추는 방법 좀. 아, 그 사실 소다님 사실 지웠어요. 근데 이제 다시 깔았어요. 죄송해요, 지금. 아, 이게 실시간 그 해야 돼서 이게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모르는데. 아니, 아니, 씨. 아니, 어떻게 하냐고, 이거. 아, 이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아, 큰일 났다. 보자. 아, 예, 죄송해요. 제가 인자, 예, 별로 안 좋았어. 종료할게요.